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가장 큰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치비엠, 첨단 패키징 반도체 자료집 준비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 자료집이니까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여러분들에게 지금 원전 관련주 중요하다 중요하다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한 사월달 이후부터 해가지고 에이아이 전력기기에 따라서 변압기 관련주들, 뭐 이제 효성중공업이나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아니면 엘엑스일렉트릭 이런 이제 기업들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해당 수혜가 전선이나 구리 관련주들까지 확전, 아, 확대가 됐었죠. 그래서 이 상황에 있어서 해당 이제 이 전력 수혜가 원전 쪽으로 옮겨갈 것이다 이제 강조를 드리게 되면서 특히나 짚어드린 뭐 광명전기나 아니면 보성파워텍 이런 급등 같은 경우는 일주일도 안 돼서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들까지 나타나주게 되면서 아, 원전 수혜가 지금 본격화가 되고 있구나, 이 부분들이 지금 주가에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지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원전 대장주 이 기업 체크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 대 뉴 파운드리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원전 같은 경우도 당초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건설사나 이제 엔지니어 기업들이 가가지고, 어 이제 플랜트를 설치를 해주게 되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주를 하게 되면서 건설을 해주는 그런 사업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이제 원전이 하나의 기기화로 모듈형이 되게 되면서 위탁 생산으로 파운드리 시장의 중점적인 혜택을 봐줄 수가 있게 되게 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요. 글로벌 전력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원전주 수혜가 확산이 되는 어, 부분이 지금 본격화가 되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습니다. 지금 글로벌 원전 수요가 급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우라늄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나 한수원 같은 경우는 우라늄 프로젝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부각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우라늄 가격이 폭등을 하고 그러면서 해당 부분에 따른 에너지 안보 우려가 본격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사용 후 핵연료 재활용을 하는 논의가 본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한수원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는 유일하게 한수원이 이제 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원전 산업계 입장에서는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차세대 원전 프로젝트가 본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오 대 뉴 파운드리 시장으로서 SMR, 소형 모듈 원전, 소형 인공위성, 탄소 포집, 바이오, 전기차. 그러니까 마치 반도체를 주문을 받아가지고 대신 위탁 생산을 해주는 사업처럼 이 제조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새롭게 파운드리 위탁 생산 시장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재 지금 이 뉴 파운드리 시장이 거대 파운드리 시장으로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조 원의 거대한 시장을 형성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고요. 특히나 원전 같은 경우도 지금부터는 주문을 받아서 모듈형으로 위탁 생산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 모듈형으로 위탁 생산을 받은 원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반도체 같은 아이티 제조업 공장, 전기가 많이 드는 공장들과 일체화가 되게 되면서 근거리에서 대규모의 전력을 충당해 줄 수가 있다라는 지금 기대감들이 커지고 있겠죠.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에 따라서 서, 어, 석탄 같은 이제 화석연료를 줄이고, 어, 이제 신재생 에너지들 지, 지금 이제 만들고 있겠죠. 뭐 태양광이라고 하던가 아니면 풍력 에너지. 그러니까 해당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는 모든 부분들이 결국에 전기로 만들어지게 되고 이거를 필요한 곳에 쓰기 위해서는 어, 이런 것들을 운송을 해줘야 되겠죠. 전기를. 전기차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원래는 이제 주유소에서 기름만 넣고 자동차가 굴러갔다라고 하면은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전기 인프라에 연결이 되어서 충전을 시켜야 되겠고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대규모로 지금 이제 확충이 되게 되면서 전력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 지금 현재 유럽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전쟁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 과정에 있어서 러시아의 천연가스에 의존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국가 기반 시설들, 산업들이 흔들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큰 위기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유럽 같은 경우도 아, 러시아의 싼 에너지에 의존을 하게 되면서 경제 성장을 이뤄내고 최근에 지금 어느 정도 안정적인 그런, 어, 경제 상황들을 이룩해냈지만 에너지 완보가 너무너무 중요하겠구나. 그러면서 유럽 같은 경우도 특히나 신재생 에너지나 이쪽으로 유지를 했었던 유럽 같은 경우도 탈원전으로 지금 유턴을 하고 있는 상황이겠고요. 여기서 지금 원전 수요가 전력 수요 급증에 따라서 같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러시아산의 우라늄의 의존도를 줄여야 됩니다. 우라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원전, 원자력 발전의 땔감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유럽연합의 러시아 우라늄 의존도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최대 규모를 나타내고 있고, 유럽연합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고농축 우라, 우라늄을 상업 제조를 해줄 수가 있는 그런 이제 시설 같은 경우는 러시아에 유일하게 이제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재 그런 상황에 있어서 러시아 우라늄 글로벌 의존도가 너무너무 높은 상황이겠죠. 그래서 미국과 유럽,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우라늄 수입을 금지하고 자체적으로 우라늄 광산 내지는 이제 다른 나라들에서 고농축 우라늄을 수출을 해주지는 못하겠지만 우라늄 광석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을 해줄 수가 있겠거든요. 그걸 받아와서 자체적으로 고농도로 농축시켜 줄 수가 있는 그런 시설들을, 설비를 굉장히 크게 지금 현재 늘리고 있는 상황들이다. 자체 공급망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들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우라늄 가격은 십칠 년 만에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겠고요. 러시아산 우라늄이 제재가 들어가게 되면서 중장기 공급 부족 우려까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내에서는 이미 중단된 우라늄 광산들이 재가동에 돌입하기 시작했고요. 영국 같은 경우는 올해 유럽 최초로 고농축 우라늄 공장을 설립을 추진하겠다라는 것도 발표를 했다라고 이제 보셔야 되겠습니다. 현재 그러한 과정에 있어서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석유도 없고 천연가스도 없고 우라늄도 이제 뭐 매장이 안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한수원 같은 경우는 지분 투자를 통해 가지고 우라늄 프로젝트들의 이런 지분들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당장 이제 우라늄 자주 개발률이 이천 년대 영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크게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이 위 규모의 니제르 우라늄 광산의 지분을 인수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캐나다의 워터베리 광산 지분 같은 경우 삼십삼 퍼센트를 보유를 했다. 그래서 육 년간 예상 영업이익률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이제 싸게 싸게 이런 것들이 이제 영업이익에 크게 기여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지금 프랑스의 아레바 우란, 우라늄 농축 공장의 지분을 이 점 오 퍼센트를 확보를 했다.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우라늄의 원자재를 채굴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전에 쓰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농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농축 공장, 프랑스 같은 경우 지금 이게 이천십 년대 후반대에 만들어서 상당히 신식 공장이겠죠. 이 부분에 이제 지분 확보까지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만들어 놨고, 그러면서 해당 이제 우라늄 농축 공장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우라늄 소요량의 십 퍼센트를 공급을 해줄 수가 있을 정도로 중요한 지금 시설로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겠다. 지금 러시아의 이런 우라늄, 어, 수입이 힘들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프랑스의 이런 이제 어, 수요량들이 굉장히 크게 어, 좀 도움이 돼줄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이제 한수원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요. 현재 지금 다른 부분으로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우라늄이 부족하니까 지금 공급도 부족한 상황에 있어서 수요는 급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우라늄 가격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건데, 지금 실제로 원자력 발전이 진행이 되는 땔감인 우라늄을 떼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에너지의 극히 일부 한 자릿수 때만 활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 백에 이제 우라늄 에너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한, 어, 한 다섯 정도만 사용을 하고 나머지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에너지가 여전히 이 안에 있는데 안정성 때문에 이 부분을 사용을 하지 않고 그대로 이제 폐기물 처리를 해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현재 이 사용, 사용 후 우라늄, 예, 사용 후 핵연료 이 부분의 최대 구십칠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모두를 재활용이 가능한 상태로서 에너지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겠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현재 고준위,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은 방사성 폐기물을 재처리를 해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핵 연료의 주기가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라늄의 공급이 자체적으로 많아지는 효과들, 그리고 여기서 이 에너지를 한 번 더 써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이것들을 전부 다 바닥에다가 지하에다가 매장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얘를 좀 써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핵 폐기물 양이 줄어들게 될 수가 있겠다. 이미 지금 프랑스나 러시아, 일본 등에서는 핵 폐기물 재활용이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핵 폐기물 재활용에 대한 부분을 어, 원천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을 따르고 있는 입장에 있어서 이 재활용을 하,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현재 사용 후 핵 연료를 처리를 하는 방식이 있어서 이 핵, 핵 연료를, 그러니까 다 쓰고 난 고준위 우라늄을 잘게 잘게 쪼개버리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질산수용액에 담그고 후처리까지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우라늄과 플루토늄으로 어, 분리가 되게 돼요. 이게 지금 현재 질산수용액에 담그는 이런 기술을 습식 처리 기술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국제사회에서는 이제 습식 처리 기술을 금지를 하고 있어요. 이제 뉴스에서 북한의 핵무기 그런 개발 시설들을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다 아래쪽에 무슨 이런 둥근 수조가 있게 되면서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방호복을 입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습식 처리 같은 경우는 플루토늄을 얻을 수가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플라토늄은, 아, 플루토늄은 농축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곧바로 핵탄두가 돼버리게 되겠죠.
북한이나 이란 같은 지금 현재 나라들 같은 경우는 이 습식 처리 기술을 통해 가지고 핵 물질을 추출을 하고 핵무기를 만들어 버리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핵 확산 우려가 나타나다 보니까 사용 후 핵 연료가 너무너무 지금 에너지도 많고 이거를 그대로 폐기를 하기 아까운 상황인데 이 핵물질 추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서 국제사회의 동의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과 함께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용 핵연료 재활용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일명 파이로 에스에프알이다 라고 하는 기술을 이, 아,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해가지고 한미가 공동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이 바로 건식 처리 기술, 플루토, 플루토늄 추출이 불가능한 건식 처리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재활용을 해서 차세대 소형 모듈, 모듈 원전, SMR 원전의 소듐 냉각 고속로, 얘 같은 경우 이제 차세대, 어, 사 세대 에스엠알로 불리고 있는 상황이겠죠. 이쪽에 원료로 투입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 원전의 문제가 되고 있는 우라늄 가격의 급증, 그리고 우라늄에 대한 러시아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면서 이제 유럽과 미국이 우-, 어, 러시아산 우라늄을 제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중장기 공급이 부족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러한 재활용 기술을 통해 가지고 해결을 해줄 수가 있겠고, 지금 현재 글로벌 원전 추가 투자가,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설치를 하는 부분이 가장 제한이 되는 부분이 결국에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나온다라는 그런 부분이겠거든요. 그럼 이것들을 지금 이제 재처리를 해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어, 굉장히 이런 핵폐기물 같은 경우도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글로벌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를 동시에 이룰 수가 있는 지금 현재 방안으로서 굉장히 중요하게 검토가 되고 있는, 어, 실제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실증 사업까지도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기대감 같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겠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원전 설비 투자 이런 부분들에 따라 가지고 지금 우라늄 프로젝트에 대한 지분들, 그리고 이제 사용 후 핵연료 처리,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겠다. 특히 지금 여러분들에게 예고를 해드렸었던 것처럼 에이아이 전력 수혜가 지금 원전으로 확대가 본격화가 되고 있는 시점들이 주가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주목을 하고 계실 필요가 있겠죠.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전기술입니다. 한국형 원전, 대형 원전부터 소형 SMR 원전의 설계의 기술, 어, 저, 지금 이제 원천 기술을 전부 다 가지고 있겠고요. 지금 파이로 에스에프알 건식 처리 기술에 대한 부분도 가지고 있겠습니다.
국내 최초 우라늄 정제 공정 기술을 독자 개발하게 되면서 우라늄 농축 시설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부각이 될 수가 있겠죠. 전 정부에서 이제 탈원전으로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나라 자체적인 이제 우라늄 농축 공장 이 부분을 설치를 하는 게 지금 어, 중단이 되었는데 이번 정부에서 이런 것들이 다시 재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전 그룹사가 지금 현재 우라늄 프로젝트 지분을 가지고 있게 되면서 자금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겠다. 우라늄 가격이 지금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주가의 우라늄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많이 안 된 상황이에요. 건식 저장시설 그리고 사용 후 핵연료 설계에 대한 사업자로 지금 이제 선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겠다. 아무래도 원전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원전 관련된 수혜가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 받게 되는데 이번 시기 때 이 우라늄 프로젝트 관련된 부분이 어, 추가적으로 부각이 될 수가 있겠다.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는 어, 한전기술을 투자를 한 캐나다 원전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런 것들까지 지금 나타나고 있겠죠. 마지막으로 비에이치아이입니다. 이천 년대 이제 일 차 원전 붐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대장주로서 두산 에너빌리티, 당시에는 이제 두산중공업이었죠. 함께 이제 대장주로 부각을 받았었던 종목입니다. 사용, 사용 후 핵연료 수송 그리고 저장용기 개발 국책 연구를 완료를 한 기업이겠고요. 올해 신규 수주 일조 원 목표로 현재 시총이 이천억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수주를 일조 원이 자신이 있다 다짐을 하고 있겠고요. 어, 현재 소형 모듈 원전, 차세대 모듈 원전에 있어서 기술적 준비 자신 있다라고 이제, 어, 발표가 진행이 되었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관련 지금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주기적으로 주식 자료집 나눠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해당 자료집들 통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많이 적중시켜 드렸습니다. 이번 자료집 올해 들어서 가장 이제 중요할 수가 있는, 어, 에이아이 반도체 자료집이니까 이 점 오 디 패키징, 하이브리드 본딩, 엠알, 엠유에프 같은 첨단 패키징 기술들, 어, 관련된 종목들까지 전부 다뤄놨으니까요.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 있을 겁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이라고 치시면요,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는 것도 전부 다 무료다.
우리 급등 타이밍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투자 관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시를 해드리게 되면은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을 유튜브에서 체크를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제시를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 꼭꼭 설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이제 하시면 되게 되는데요. 이거 아이디 가입하실 때 같은 경우도 핸드폰 번호 같은 개인정보 일절 안 쓰셔도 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설치하시고 이제 들어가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 이제 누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위쪽에 별표 치고 첨단 패키징 총정리 자료집 있죠. 여기 누르시고요. 아래쪽으로 좀 내려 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습니다. 첨부 파일 여기 누르시면은 무료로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급등 추천주 게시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거든요. 당장 이제 지난주에 찍어드렸던 종목 바이오스마트 에이아이 전력기기 어, 후속주로서 찍어드려가지고 하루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까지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매일 장시작 삼십 분 전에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 단타 관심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장전에 종목들 체크를 해드리게 되는데, 어, 미국 증시 간략한 체크포인트, 그리고 당일 이제 시장에 있어가지고 급등 기대감이 나타나줄 수가 있는 단타 종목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드리죠. 오늘 이제 조선주, 뭐 비에이치 이런 종목들 단기 급등이 이제 나타나주게 됐죠. 단타 종목이니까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이 정도로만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매일 아침에 증권투데이 확인하시면은 재밌게 단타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마 차트 분석에서는 핵심 자료집들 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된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